아직 점심시간인데 안 가세요?
아, 내려가야지, 이제.
안녕하십니까. 울릉보이 육지가다의 안동, 안동, 안동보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저기 일하고 계시는 옆집 아저씨에게 맛있는 우유랑 빵을 새참으로 갖다 드려볼까 합니다. 자, 그럼 한번 가볼까요? Let's go! 안녕하세요. 아직 점심시간인데 안 가세요?
아, 내려가야지, 이제.
요거 하나 드시라고.
어, 뭐, 물어가지고 와.
<laughs>
에헤.
저기 저 집에 있는데.
그래, 그래. 병태 씨 아들이지.
아, 예, 예.
큰아들.
예, 예. 아, 매, 매일 여기서 일하시더라고요. 조금씩 조금씩. <laughs> 아, 대구 계시는구나.
아니야, 나도 대구 있는데, 대구 있는데, 이제 이거,
예. 전, 전정 하시는, 하시는 거죠?
예, 전쟁이 이게 사과나무가 너무 이게 막 수강, 이게 복잡하고 하면은 열매도 안 맺히고 사람이 인위적으로 열매를 아버지 잘하시잖아, 왜.
예. 음,
이런 거는 사과하고 또 저거하고는 다르지.
예. 아, 예.
이게 자두하고는 또 다른데, 일단 뭐 햇빛 잘 들어가게 하고,
음. 아, 햇빛이 잘 들어가야 되나 봐요.
그렇지, 햇빛이 잘 들어가야 꽃눈이 잘 생기거든.
네. 아,
가지도 사과나무 같은 경우에도 그렇지만 요건 삼 년생 가지에 열리는 거고,
어,
복숭아하고 요거는 이 년생 가지에 열리거든.
예.
그래가지고 그거는 거 감안해가지고
오,
사과는 이게 작년 나온 가지에
예. 아, 그럼,
꽃이 피가지고 원래 이제 열매가 맺히지.
아, 그럼 사과랑 복숭아랑 틀리다요, 그쵸?
복숭아는 이 년생 가지에 열리고, 복숭아하고 자두는
아, 예.
또 사과는 사 년생 가지, 사과, 감, 배 이런 거는
사 년생. 삼 년생에서 사 년생요?
응, 삼 년생 가지에.
아, 삼 년생.
응. 보는 거 좀 알고 하면은 나중에 재밌어.
어,
다른 사람 하면 재밌지만 하던 사람은 재미없지 사실.
<laughs>
응?
그죠.
꽃이 피는 게 수만 개 필 거 아니야.
예.
그 중에 활용할 수 있는 게 사실 몇 개 안 되거든.
어,
이런 것도 요 해놔는 것도 가지를 옆으로 일하려고 이제 꽃눈이 생기는 거는 이런 건 옆으로 이래.
아,
가지가 수평이 됐을 때 꽃눈 더 잘 생기고 쭉쭉 올라가면 크기만 크고 꽃눈이 안 생기거든.
아, 저렇게.
그래가 가지를 인위적으로 막 이래 늘어뜨리고 막 이렇게 막 해.
어. 음, 아, 요런 거요.
그렇지.
음, 그렇구나.
무게에 의해 가지고 좀 늘어뜨리기도 하고 막 이래 가지고.
음, 어. 햇빛이 잘 들어가게끔 하고 이제 과실이 많이 열리게끔.
그렇지. 일단은 음,
음. 감사합니다.
음, 수고하세요.
네, 가보겠습니다.
잘 먹을게.
네.